여기 차고 또 얼굴 들어가고 아래하고 위, 위하고 아래 이런 식으로 이제 헷갈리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계속 자기가 변형을 할 수 있어요. 프론트 줬다가 내려서 사이드로 갈 수도 있고, 프론트 줬다가 돌려차기로 갈 수도 있고. 안녕하세요. 컴뱃 강사 박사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앞차기의 응용 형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차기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서도 많이 쓰고 실전에서도 많이 쓰는데, 실전에서는 내가 기본적으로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저번에 배웠던 프론트 킥 했을 때 여기서 상대 복부를 노리는 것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내가 차고 있는, 신고 있는 신발이 예를 들어서 단단한 신발이다. 그러면은 앞축으로 상대의 정강이를 프론트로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정강이, 허벅지, 복부 그렇게 공격할 수도 있고, 그렇게 용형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딥 킥 같은 경우에는 복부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가슴도 공격할 수 있고 얼굴도 공격할 수가 있어요. 내가 타점을 좀 높여서 쭉 올리면은 얼굴도 공격할 수 있고, 올려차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낭심, 낭심도 찰 수 있고, 내가 좀 더 높이 차면은 턱을 공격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응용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몇 번 떡밥이라고 하죠. 몇 번 이제 정강이를 차고 무릎을 차고 낭심을 몇 번 차서 가격을 당하면 상대는 거기에 이제 신경을 쓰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얼굴 공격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Stop that. Stop that.
뭐 상대가 발이 왼발이 나오는지 오른발이 나오는지를 딱 신경을 쓰면 돼요. 근데 내가 프론트 킥을 빨리 예측 못하게 차겠다 싶으면 저 같으면은 이 발보다는 뭐 오른발로 찰 수도 있죠. 나도 앞발로 찰 때 노출이 덜 됩니다. 이렇게 있다가 상대한테 얼굴 공격할 것처럼 하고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부분 이건 먹힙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몇 번 먹히면 또 여기 신경을 써요. 그러면 치아가 내려, 내려갑니다. 이렇게 몇 번 모션만 줘도 들어가요. 그때 또 얼굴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차고 또 얼굴 들어가고 아래하고 위, 위하고 아래 이런 식으로 이제 헷갈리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네, 여기로 그렇게 해서 또 높게 찰 수, 이거, 이거 또 여기 컨택하면서 또 여기로 낭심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응용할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여기에 이제 내가 프론트로 뭐 복부를 몇 번 주면 이렇게 맞게 되죠. 이렇게 요 손으로 또 맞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가드가 내려가게 돼요. 그때 이제 격투기에서 쓰는 게 프론트로 갔다가 손이 내려가니까 여기서 바로 돌려차기로 가는 거죠. 네. 몇 번 주면 가드가 내려가요. 맞기 싫거든. 아프니까 손이 내려가요. 그 가드를 내려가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계속 자기가 변형을 할 수 있어요. 프론트 줬다가 내려서 사이드로 갈 수도 있고, 프론트 줬다가 돌려차기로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앞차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동작까지도 연결하는 걸 생각하시면서 수련을 하시고 실제 상황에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